와우 친구들, 아따기 아저씨야.
주인님이 딱 따끔하게 한마디.
안녕하세요. 아, 제, 아 죄송합니다 주인님.
아 형님. 아니 아니 뭐 뭐가 죄송해요 형님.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희 세 명은 이제 삼십 분에 먼저 와가지고 준비하라는 거 준비하고 연습 게임은 못 하고.
네네네네네. 네. 주인님 그러면은 조금 더 빨리 방송을 켜서 연습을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오!
아, 아, 예, 죄송합니다. 깨갱!
지금 지금 다섯 시 오십일 분에 올라온 저 메시지가 안 보이시나요? 저번 방송과 동일하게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이모티콘 하나 없는 저 딱딱한 멘트. 다섯 시 삼십 분까지 와서 준비하라고 했는데 이놈이 다섯 시 오십 분까지도 캠을 안 켜네? 이거는 이모티콘이 들어갈 수가 없지. 저 딱딱한 사무적인 말투의 디스코드를 보고도 그런 말씀이 나오신다고요? 그리고 비, 사실 비션이 형님만 늦은 게 아니에요. 저랑 맹덕엄마님만 삼십 분에 대기 중이었고 아구님도 늦었어요. 저는 이거 저는 지금 B티어 일 픽 선발 권한만큼 지금 화가 많이 나 있습니다.
저도 늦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상대가 뭘 하건
고충을 아십니까?
아 저는
아니, 테, 테란은 좀 구린데 벌처는 안 구려.
그 해빈팀 형님이랑 네 판을 했는데 오픈북이야.
아, 이클립스 에바다.
빼놓을 수가 없거든요.
팀장 대진 추첨.
어.
쪽.
왠지 그럴 것 같은데.
아구 팀장님.
네?
일 경기 푸푸전 가자.
이 경기 왼쪽.
앰비션!
어? 아, 아구님 들어. 아, 어, 왜 나 이클립스야? 아니 폴리폴리드 들어가야지. 뽑았잖아.
님이랑이네. 아 이게 일 경기를 뽑은 게 아니구나. 아 나 푸푸전 싫어 제발.
어?
아, 푸푸네.
아, 아 이거 안 돼.
와 이클립스에서 태태. 와 진짜 이거 몇 번이나 해봤어 이거. 아 근데 긴장된다. 근데 진짜 긴장된다. 아.
이형 롤드컵 때도 긴장 안 하고 했으면서
아니 롤드컵은 준비가 완벽하니까 긴장이 안 되는 거고 이거는 준비가 부실하니까 긴장이 되는 거지. 뽀록쌈 있, 이, 있지 않나? 오히려?
어 아예 네, two gate.
가스가 빠른데요? Two gate.
Zealot 찌르면서 상황을 보겠다라는 건데.
아 근데 도파가 이런 거 컨트롤. 아 근데 피지컬 싸움 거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아구, 아구님 입장에서는.
아, 그렇군요. 아,
게임을 끝내는 거 안 되거든요.
삼질 때 가야지.
오,
오 probe 중국 크다!
오, 오, 이거 정찰병을 잡았습니다.
긴장했나요?
긴장했네. 이러면 그냥 다크 가도 돼 진짜.
뻥피임이 아니었습니다. 안전하게 막으려는 모습인데.
어, 배터리를 미리 짓는 판단.
네. 그리고 zealot으로 건데 dragoon 나오는 타이밍이 빠른 건 아니라 압박 가능하죠?
나쁘지 않은데? 근데도
아, 그렇습니다. 위치 잘 잡아야 되고요. 일 점 사. 자, 뒤로
삼따기가 이게 삼따기 좀 많이 세긴 해서 이게.
어, 쉴드.
그래서
아, 늦은 거예요.
징.
불안합니다.
징.
야.
아 배터리 mana가 아. 와, 씨, 딱딱이는 배터리 뚫네 이거 씨. 마리는 저 딱딱이 저거 배터리 못 뚫는데.
자, dragoon 두 개.
Probe.
어, probe.
안될 것 같아요.
어, 어, probe 돌려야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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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이 잡혔는데요.
아,
와, 이건 터졌다. 그리고 도파는 두려움에 떠야 돼. 무조건 로보를 가야 된단 말이야, 다크 때문에. 근데 로보를 아 로보를 가네. 아쉬운데.
근데 probe가 잡히긴 했지만
그러니까 상대가 무조건 로보를 올릴 거라고 가정하고 삼 게이트 dragoon 이런 것도 진짜 셌을 것 같아.
이런 모습이.
이분은 일단 돌 보고 어,
다크.
아, 다크를 이쪽에서 가?
전략적으로.
어, 근데 빌드 먹었다 이러면.
있습니다.
네.
양 선수. 아, 근데 인구수가 십 정도 앞서고 있어야 됩니다.
터졌어 인구수 그냥. 이거 그냥 다크 죽으면은
지금은 들어
난입.
어?
들어갔습니다.
아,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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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봤어 봤어.
probe 잡을 수 있어요.
아.
옵저버 보면 안 됩니다. 본인이 봐야지.
이런 다크 뽑은 값 하는데요.
오.
이거 커요.
오.
네.
근데 이게 더 다크가 또 죽으면 또 진출이 가능해가지고.
사실 이게 정말 한 일, 이 초 차이잖아요. 예, 그것 때문에 일꾼 일 못하게 했죠. 예, probe도 한 두 개 잡았죠. 아, 세 개.
아니 그래도 그래도 괜찮아.
예.
이제 이러면 리버를 뽑을 거냐 아니면은 그냥 삼렉을 펼치는 것도 괜찮거든요. 이럴 때.
high templar에서 그냥 막을 수 있고요. 그러니까 나가서 싸울 힘은 없어요.
아, 이러면 한 방에 끝낼 생각이네. 로보 리버 뽑아가지고.
아 들어 아 뚫을 아니, 돌파를 시도할 수도 있다고요?
예, 충분히. 예,
끝났어 이거. 가면 끝이야.
먼저 맞아주기.
예.
다 하잖아요. 이러면 뚫려요. 잠깐만
끝났다.
일질러 앞세우고요.
probe도 나와야 돼요.
어, 어, 어. 아.
High templar high templar 왜 총 안 쏴?
어, 업그레이드 안 했는데요.
아, storm up을 안 했어.
네, 아, 못 쏘는 거예요.
아, 아구
못 쏘는 거예요.
선수.
와, 도쌤 뭐야?
서세범의
아직 아직 밥을 먹지도 못했는데.
네. 사이렌 스탑을 못 배운 건가요? 알을 못 찍었군요.
아, 이거
아니 뭐야? 아니 나 밥을 아직 먹지도 못했는데.
와.
저 리방할게요.
없이 들어가면.
아, 씨, 긴장돼. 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씨, 최적화 뭐야? 엄마다 왜 이렇게 빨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예. 알겠습니다. 있으십니까? 예. 에스씨비 준비 완료입니다. 호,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앞으로. 예. 목표 설정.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이동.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그 정도쯤이야.
갑니다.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입가이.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입가이.
공격 대응.
말씀하시죠, 대장님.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대기 중.
목표 위치는 위치는 목표 설정. 입가이.
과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전진 앞으로. 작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갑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듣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수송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입가이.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입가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목표 위치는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목표 설정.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기꺼이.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수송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업그레이드 완료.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설정.
본부 지시 바랍니다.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수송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전진 앞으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다 이겼는데. 아. 아, 도쌤이랑 패자전에서 만나는 건 뭐야. 아이씨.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씨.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았어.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사령관님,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예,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갑니다. 기꺼이. 명령을 내리시죠. 문제 없습니다.
대장님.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기꺼이. 전진 앞으로.
그렇게 하죠.
갑니다.
준비 완료. 갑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이동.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완료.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이동.
있습니다. 뭐랄까요? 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좋아, 바탕뼈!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호, 그 정도쯤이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 완료.
갑니다.
말씀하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목표 설정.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기꺼이.
업그레이드 완료.
이동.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맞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이동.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뭐랄까요?
무선 교신기 가동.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사령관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반갑습니다.
갑니다.
사령관.
기꺼이.
반갑습니다. 사령관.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훌륭하군요. 목표 설정. 명령을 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목표 설정. 알겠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네, 갑니다. 시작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설정. 명령을 주십시오. 목표 설정. 잡혔습니다. 목표 위치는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끝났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기꺼이. 그렇게 하죠. 기꺼이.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확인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확인 완료.
이동. 출동합니다. 훌륭하군요, 사령관님. 목표 설정.
부족합니다.
전진 앞으로. 수신 중입니다.
에너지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내려주십시오.
아 너무 구질구질했네. 아, 씨. 아 씨, 죄송스럽네. 이거 시간을 내가 너무 끌어가지고 그냥 이때 나갈걸. 아 나갈까 하다가 아 씨, 이게 단판이어가지고. 근데 영도가 광고가 두 개 나오는 아니 쓸데없이 공격적인데 컨트롤 존나 못하잖아.
네, 봤어요. 왼쪽으로 끝에 가서 그런 사람들 많아가지고.
아니 너가 지금 안돼 신호정 그 말을 거두어. 신호정 우리 함께하자. 블레이즈 시너지 그때는 이루지 못했지만 신호정 건들지 마세요. 제 겁니다.
아, 치즈. 친구는 아, 우리 아구 팀장님부터 말씀드린 대로 일, 이, 삼, 사 번입니다. 아구 팀장님 그러면 B tier 뱅, 진수, 철면수진, 플레임 이 네 분 중에 누구?
철면수심입니다.
어?
이유가 있을까요?
어? 프로토스잖아요.
아, 맹덕엄마님 누굽니까?
진수 도사님으로 하겠습니다.
오,
오, 진수 도사님.
도파 팀장님은 이제 뭐 몇 분 안 남았거든요.
잠깐 그 옆에 있는 이현이 형과 얘기를 나눠봐도 될까요?
어, 어.
앰비션 선수 혹시 먼저 고를 수 있다면 누구 고르실 생각이죠?
저는 플레임을 고를 겁니다.
네, 그렇다고 하는데요.
예, 오 승 일 패 뱅이냐, 이 승 사 패 플레임이냐, 누, 누구라고 하셨죠?
플레임 고르겠습니다.
오, 플레임 선수.
네.
네.
방금 외지 누구십니까?
저 앰비션입니다. 네.
플레임이라고 했잖아요. <laughs> 외지가 나면 어떡합니까?
연막 작전이었나요?
아, 예.
아니 저는 받아들이고 있었거든요. 플레임이 같은 팀이라 할 거를.
저도 혹시 제가 플레임님을 왜 골랐는지 한번 말하고 가도 될까요?
예예예. 예, 예. 도파님 말씀.
플레임님이 저에게 했던 말, 저는 그 말을 믿습니다. 자기는 뱅한테 지지 않는다. 그래서 두 명 남았을 때 플레임님 골랐습니다. 증명해 주세요.
자, 그러면 앰비션님 바로 이제 어, B tier 분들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와, 이거 진짜 어렵네. 진짜 테란이 쓰레기 종족이지만 삼 테란 한번 가보겠습니다. 고스달.
와.
이윤열님과 김정민 해설님의 기운을 받아서 삼 테란 가겠습니다.
어, 힘든 순례길을 가신다.
예, 쉽지 않지만 어 멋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드래프트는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아, 도움을 주신 아구, 맹덕엄마, 도파, 앰비션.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니 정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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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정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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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 This is jungle.